비 다 젖었습니다. 비가 생각보다 많이 와서. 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12월 15일 금요일 데이 러닝을 나왔습니다. 어저께 비 오면 달리기 좋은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렇게 지금 제가 비 맞으면서 러닝을 뛸지 모르겠네요. 역시 탄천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. 한 사람도 없고 낭만 있고 풍경 좋고, 어두워서 풍경은 보이지 않지만 그럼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심하루 화이팅! 비가 생각보다 꽤 내리고 있습니다. 제가 근데 비를 올 때도 뛰는 이유는 첫 번째, 지금까지 해온 게 무너질까봐 그렇고요. 두 번째는 이런 기상 악화일 때 러닝을 또 뛰어주면 정말 하기 싫을 때 있어요. 그때 이렇게 비 오고 눈 오고 춥고 그럴 때도 뛰었는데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 너무 좋은 조건이지 않나, 이런 생각과 마인드를 다시 한번 다잡으려고 비가 올 때도 웬만하면 비에 젖어도 되는 옷을 입고 러닝을 뛰러 나오곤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 진짜 꾸준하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비 양이 상당합니다. 상당하고 2km를 그래도 뛰었고요. 그래도 비가 오는데도 운동하는 사람들이 몇 분 계시네요. 뛰면서 반가움을 느낍니다. 나 혼자 하는 게 아니구나. 저분들도 끝까지 하는구나. 역시 꾸준하게 하는 게 짱이다 라는 마인드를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왠지 오늘 마무리 러닝을 완주할 것 같습니다. 현재 3km를 달려왔습니다. 비가 제 얼굴 쪽으로 엄청 쏘아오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반대 방향으로 뛰다 보니까 비 맞는 건 조금 덜합니다. 그래도 낭만은 있네요. 지금 음악은 딱 낭만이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은 그래도 비 올 때 밖에서 달리지 마시고 하루 좀 푹 쉬어도 좋습니다. 저는 이제 오래 뛰기도 했고 실내 헬스 그런 러닝보다는 좀 힘들더라도 야외에서 뛰는 게 더 성격으로 맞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무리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비 올 때는 그냥 헬스클럽 러닝머신 또는 그냥 푹 쉬십시오. 그게 내일을 위한 오늘 하루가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오늘 이렇게 러닝을 마쳤습니다. 아, 비가 많이 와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젖었네요. 그래도 운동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기분 좋게 제 페이스 유지하면서 생각하면서 러닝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은 또 밝은 날씨로 따뜻한 햇살이 돌아오기를 기도하며 오늘 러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비 올 때 그냥 쉬십시오. 그게 답입니다. 내일 만나요.